엄마, 해주세요.
자기야, 오늘 저녁 뭐야?
아, 시간 없는데 냉장고에 뭐 있지? 순두부? 아, 이건 한 번에 안 되니? 이거다! 제주도에서 태어난 저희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고사리랑 야채 준비하고 먼저 밥을 해볼게요. 오늘의 밥은 콩나물 밥인데요. 보리 토핑해 줄 거예요. 먼저 머리 묶어주고 전투 시작해 볼게요. 야채가 빠지면 비상이죠. 요새 자생양파에 너무 빠져 있어요. 정말 달고 맛있더라고요. 버섯이랑 그리고 아스파라거스까지 이 재료들은 소불고기에 추가해 줄 거예요. 고사리는 너무너무 싱싱한 거예요. 저는 고사리는 한살림에서 샀고요. 어, 이걸 어디다가 굽지? 음, 같이 구우면 편할 것 같은데. 어, 삼 구 후라이팬이 정말 좋아요. 이럴 때는 삼 구 후라이팬 덕분에 한꺼번에 요리할 수 있는 매직이거든요. 함박스테이크, 고사리, 그리고 소불고기까지 한꺼번에 같이 구워줄게요. 너무 센 불 말고 약불로 익혀볼게요. 고기는 잘 익으라고 살짝 풀어주고, 삼 구 후라이팬 덕분에 이렇게 한꺼번에 요리할 수 있으니 정말 편하고 일단 시간이 절약돼요. 그리고 다양한 요리를 한꺼번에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고 정말 바쁘신 주부님들, 육아맘님들께 정말 추천해요. 이제 준비한 야채를 토핑하고요. 야채를 다양하게 넣어줬어요. 이렇게 아이가 또 다양하게 야채를 먹을 수 있으니까요. 고사리에 부추도 토핑해주고, 자, 그러면 벌써 이렇게 세 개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정말 이렇게 한꺼번에 세 개를 완성할 수 있다니. 엄마들은 정말 시간 단축, 간단하고 또 밥하고 육아를 또 전투적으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리할 때만큼은 체력을 비축해둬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한 가지 킥이 있는데요. 바로 이 끓는 물은 뭐냐면 여기에다가 파스타 면을 삶아줄 거예요. 파스타 면을 넣고, 파스타 면은 거의 다 고기가 익을 때쯤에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고사리랑 소불고기는 아기 반찬으로 줄 거예요. 다들 사십이 개월 아기가 고사리 먹는다고 하면 <laughs> 놀라시더라고요. 근데 정말 잘 먹어요. 그리고 소불고기도 아기 반찬으로 줄게요.
자, 아기 반찬은 다 완성이 됐고요. 하나는 김치 주고 국이랑 밥 줄 거예요. 이제 남편 거. 남편은 함박스테이크랑 그리고 아까 삶아 놓았던 파스타, 파스타를 이용해서 함박스테이크 파스타를 해줄 거예요. 아, 소스는요. 함박스테이크 자체에 소스가 나와요. 그 소스를 파스타 소스로 이용을 해서 아주 초간단하게 이렇게 함박스테이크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아, 계란 반숙해서 먹으면 정말 톡, 톡 터뜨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아기 밥도 완성됐고, 아, 온 가족 저녁 식사 끝! <laughs> 이렇게 순식간에 가족 저녁 완료가 되었고요. 저녁 미션 수행 완료입니다.
맛있는 고사리랑 맛있는 콩나물 국물이잖아, 버섯이랑. 했습니다.
맛있게 먹어. 하니가 좋아하는 보리밥이네.
엄마도 이거 먹고 싶어.
음, 맛있게 먹어.